Shahrtuz, Southern Tajikistan, February 17, 2013. 2013년 2월 17일 일요일, 남부 타지키스탄, 아프가니스탄으로부터 국경에 불과 15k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샤하리타즈. 타지키스탄 남부에서 아프가니스탄 국경에 가장 가까운 도시 중에 가장 큰 도시는 군인들도 보이고, 일단 숙소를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은데.
Hello, hello, как дела?
살람 알레쿰. 카리아스키. 되게 번잡했던 곳을 떠나서 시장도 있었고, 아까는 타지키스탄에서 가장 많은 자동차는 독일 오펠사의 자동차가 가장 많고, 그 다음에는 대우 차량도 좀 보이고, 이렇게 현대식 차량으로 좋은 차, 현대차랑 도요타도 종종 보여요.